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우리 한국교회는 이 교회 내에 여전히 이제 아직도 교회 그 예배당 내에 드럼이나 뭐 기타, 뭐 신디사이저, 그 외에 이제 여러 많은 악기들이 예배당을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뭐 이제 수많은 또 이제 좀 더 규모가 크면 이제 오케스트라도 있죠. 저는 이러한 것들이 과연 왜 교회당에 있어야, 예배당에 있어야 되는가? 왜 그런 게 없으면 뭐 예배가 안 되나? 또 사실 그러한 것들은 그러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들어오고, 결국 그것들을 씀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서 사실은 이탈되고 벗어납니다. 사실 히브리 유대 민족은 그렇게 악기가 그렇게 화려하거나 그렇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시편에 나와 있는 그 악기들도 구성도 그렇게 화려하거나 대단하진 않은 거예요. 엄밀히 얘기하면은. 자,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이 경배와 찬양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보단 훨씬 더 굉장히 규모가 커지고, 특별히 이제 전문적인 거의 뭐 프로 같이 이렇게 이 경배와 찬양을 하는 그러한 모임들이 지금 사실은 있습니다. 몇몇 군데 있습니다. 주로 이제 많이 이제 대형 교회에서도 많이 하고, 근데 이 경배와 찬양을 가만히 이렇게 지켜보면 그건 거의 이제 뭐 기독교 클럽 거의 형태가 되지 않나 싶어요. 세상에서 말하는 그 클럽 문화가 이 교회에서는 이 경배와 찬양의 형태로 변형돼서 많은 뭐 젊은이들, 청년들이라든가 또 많은 그 외에 이제 많은 그 여러 교회 안에 있는 특정 여러 이제 계층들에게 그런 경배와 찬양을 통해서 어떤 뭐 영적 각성, 부흥, 뭐 심령의 부흥, 뭐 이런 거를 이제 심어주려고 이런 것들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은 정말 정말 그것은 그릇된 것이고, 그냥 사람들의 감정을 최대한 최대한 끌어들여 가지고 감정 해소를 하는 것이고, 사실 거기 어떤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성령의 역사가 있겠습니까? 또 그 경배와 찬양을 리더하는 그런 자들이 한 말이라든가 그들의 그런 것들은 그냥 인간의 그 종교심을 아주 최대한 최대한 부드럽고 마치 다정다감하게 뭔가 아주 그 인간의 그 내면의 것들을 아주 잘 위로하는 그런 것으로 그런 경배와 찬양에 모인 사람들을 계속 중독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경배와 찬양의 그 분위기와 그들의 거대한 그 화려하고 거대한 그러한 쇼, 음악 쇼, 또 그러한 리더의 그 감성적인 그러한 위로, 자, 이런 것들을 기독교라고 여기고 거기에 많이 빠져 있고 거기에 많이 참 어떻게 보면 중독이 돼 있어요. 중독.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접하지 않으면은 영적으로 무너지고 쇠퇴하고 자꾸 자꾸 또 믿음이 뭐 약해진다, 뭐 그런 말들을 많이 해요. 자, 이게 바로 이제 우리 시대 기독교의 잘못된 모습들이고 잘못된 상황이에요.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걸 바르게 이해하고 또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죄와 이 세상의 악, 어리석음, 또 자기 자신 안에 있는 부패한 성향을 이겨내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거대한 경배와 찬양을 통한 온통 거기에 매여서 자신의 영혼과 자신의 영적인 것들을 해결하면은 그것은 결국은 뭐 하나의 중독 형상의 그러한 잘못된 것들을, 요소들을 통한 자신의 영적 갈급함을 해결하는 것밖에는 안 되는 겁니다. 근본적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자, 제발 좀 우리 한국교회가 그 음악을 숭배하고 CCM, 또 CCM 찬양 사역자들, 이런 요소들이 빨리 사라져야 교회가 다시 말씀으로, 과거에 우리 종교개혁 때처럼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그렇지 않은 이상은 계속해서 교회들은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고 더 자극적인 것들을 추구하기 때문에 점점 더 성경에서 이탈되고, 성경은 그냥 하나의 정말 장식품밖에 안 돼요. 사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성경은 거의 대부분의 많은 교회들이나 신자들에겐 성경은 그냥 하나의 장식품일 뿐이지, 그 성경이 정말 생명의 말씀, 그게 길이요 진리요, 그게 정말 내 구원의, 내 영혼의 양식, 그건 이미 벌써 오래전에 얘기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자, 교회 안에 있는 경배와 찬양, 그 다음에 온갖 정말 잘못된, 굳이 있을 필요가 없는 그런 잡동사니 악기들은 제발 좀 갖다 버리시고, 성경, 그 성경에 좀 한번 깊이 관심을 기울이길 바랍니다.